안녕하세요, 소나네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다이아몬드백 테라핀 2021년 krcb 아이들입니다. 아이들 영상을 찍을 때 수조 환수 전에 찍은 영상이라 아이들 변도 보이고 좀 지저분하네요. 죄송합니다. 좀 더 신경 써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여전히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2021년 krcb 테라핀 아이들 보시다가 나도 한번 사육에 도전해보겠다 하시는 분 계시면 저 소나네가 적극 도와드릴 테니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저 소나네가 키우는 아이들은 누구든 쉽게 키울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